요즘 오징어 게임이 하도 유명하다고 해서 집에서 달고나를 만들어 봤습니다. 리버티 학교에서도 되게 인기가 많대요. 오징어 게임 안 본 애들이 없대요. 선생님도 봐, 보면서 이야기를 했나 봐요. 그러면서 어제 저녁에 밥 먹으면서 나 이거 달고나 만들 줄 안다고 띠기 만들 수 있다고 했더니 만들어 달라 그래가지고 오늘 가스레인지에다 국자에다가 만들어 봤어요. 집에 있는 모양, 쿠키 만들 때 쓰는 모양이거든요. 진저브레드 맨이고 동그라미가 있었고 그 다음에 눈, 눈 모양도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 하나, 진저브레드 맨 이렇게 만들었어요. 옛날에 어렸을 때 이거 만들다가 다리 돼가지고 아직도 저는 흉터가 있거든요. 이거 만들다가 집에서 만들어 먹다가 이거, 이거를 부어가지고 다리에 한번 된 적이 있어서 되게 빨리 이 달고나가 되게 빨리 녹아요. 그래가지고 빨리빨리 하지 않으면 좀 위험하겠더라고요. 애기들이 하면은 옆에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저브레드 맨을 만들었는데 이거를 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는 별을 하나, 이 눈, 눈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. Twilight 왔어? 이거를 설탕을 어떻게 하지? 우선 흑설탕으로 할 거고요. 이 스토브는 여기 런던에 있는 가게에서 샀어요. 많이 팔거든요. 지금 집에 있는 국자로 하고 베이킹 소다가 있어서 집에 베이킹 소다도 있고요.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는 잠시 끌 꺼야 될 것 같아요. 위험해서.
이건 좀 이쁘게 되지 않았어요. 설탕이 타가지고 이상하게 만들어졌어. 오늘은 달고나를 만들었습니다. Bye.
One. Again.
집에서 한 십오 분 걸어가면 커뮤니티 센터가 있거든요. 거기에서 매주 토요일 아침 여덟 시에 가서 열 시까지 탁구 치고 딸은 학원에 가고 저희들은 집에 옵니다. 일요일 아침에는 배드민턴을 치는데 딸은 별로 배드민턴 좋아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탁구 많이 즐겨 칩니다. 이 센터는 Queen Mothers Sports Center라고 해서 수영장도 있고 스쿼시, 그 다음에 뭐 실내 자전거 이런 것들도 있고요. 헬스클럽도 있어서 다양하게 그 운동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어요.
Oh God. Sorry.
자기 잘하는 거 찍어달래요. 그래서 지금 계속 탁구 치고 있는 거 찍고 있거든요. 이렇게 주말에는 이런 스포츠 예약을 해놓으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게 되더라고요. 안 그러면 막 계속 자고 있거든요.
You wanna have a break?
토요일은 탁구 치고 일요일은 배드민턴 잠깐 치고 오후에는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고요. 그렇게 하면 하루가 빨리 지나가더라고요. 그럼 다음에 안녕.